이거를 계산해 봤습니다. 음, 오늘 첫 페이지에 놨던 어, 기사인데 어, 제가 카페를 하고 나서 알바를 안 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인건비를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처음에 카페를 오픈할 때 어, 같이 일할 사람을 고용할 거냐라고 하면서 저를 부추겼던 카페 학원이 있어요. 예, 물론 제가 배운 학원이지만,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어, 그 카페 알바를 쓰면 손님은 더 만족감이 높, 높아질 수는 있겠죠. 저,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많을 테니까. 근데 <clears throat> 내가 과연 인건비를 감당할 수 있냐 라는 게 굉장히 컸어요. 예. 지금 한 번도 운영 안 해본 건데 카페 알바들에게 휘둘리다가 어, 골로 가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예 어, 직원을 두지 않기로, 아르바이트생을 두지 않기로 처음에 결정을 했습니다. 해보다가 나 혼자 정말 안 되겠다 싶으면 사람을 늘리자 라는 생각으로 했는데 오늘 이런 기사가 떴네요. 건너편 편의점에도 뭐 인건비도 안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어, 근데 제가 해봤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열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하니까 어, 오 일 카페 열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하는데 일곱 시간 중 네 시간 알바를 한다고 치면 월 팔십이 알바생한테 나가요. 만 원이라고 쳤을 때. 그러면 여기가 월세가 사백이 넘으니까 어, 사백팔십, 총 오백 정도가 나갑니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요. 총 오백이 카페랑 갤러리에서 나오려면 갤러리가 그림이 하나도 안 팔렸다고 생각을 할 때 카페가 어, 한 잔당 오천 원에서 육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오백만 원이 나오려면 백 잔이 팔려야 되는 거죠. 네, 백 잔. 근데 백 잔이 팔려도 그 중에 어, 삼분의 일 정도는 원가니까 백 잔이 팔려도 이게 월세가 안 나온다는 얘기죠. 사장으로는. 네, 월세랑 인건비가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런데 저희 카페는 한 달에, 어, 하루에 손님이 한, 한 명도 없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처럼 카페가 한 명도 없을 때가 많아요. 네, 저희 카페뿐만 아니라 다른 카페도 마찬가지입니다. 손님이 열 명 이하인 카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열 명 이하인 카페가 월세가 아닌 인건비만 충당하기도 힘들다 라는 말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음, 위협받는 일자리 칠만 개. 사장들이 다 문을 닫으면 어떻게 되나? 새로운 사장이 생기나? 공실이 생기겠죠. 공실. 공실이 생기면 가게는 어, 임대가 안 나가니까 어, 임대가 안 나가니까 부동산 소유자가 어, 임대료를 내려야겠죠. 근데 임대료를 안 내리다 보면은 할렘가가 되는 거예요. 지금 가장 비싼 지역 강남. 자, 강남부터 이제 문 닫기 시작하는 곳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지게 됩니다. 가장 값, 값이 비싼 땅을 가진 어, 강남 사거리에 제가 물어봤는데 월 이천만 원에 낸대요. 조그만데. 정말 조그만데. 근데 그 정도 수입이 나오냐? 그건 모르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일반적인 편의점을 생각해 봤어요. 편의점은 인건비가 오르면 어떻게 될까? 만약에 주인이 어, 일곱 시간을 한, 그 세븐일레븐 일곱 시에 오픈해서 열한 시에 끝내는 편의점을 생각해 봤습니다. 만약에 그 소유자가 어, 카페를, 그 편의점을 차린 사람이 일곱 시간 근무한 경우예요. 이거는 계산은. 만약에 열여섯 시간 근무한다면 인건비가 십육만 원이 나오겠죠. 이상. 그리고 어, 구만 원을 하루에 구만 원씩 들겠죠. 근데 편의점은 칠 일 근무니까 어, 구, 칠, 칠, 구, 육십삼, 육십삼에서 사 주, 한 달에 이백오십이만 원이 나와요. 근데 한 달에 이백오십이만 원이 나와요. 근데 이백오십이만 원에다가 만약에 우리 카페랑 갤러, 그 렌트 값이 비슷하다. 그러면 사백만 원이 넘겠죠. 사백만 원이 넘으면 이백오십이만 원에다가 육백만 원이 넘겠죠. 육백오십이만 원. 어, 뭐 기타 등등 퉁쳐서 음, 대략적으로 많이 나올 땐 칠백만 원까지 나온다. 어, 칠백만 원까지 나온다. 그러면 월 칠백만 원의 이득이 있어야 가게를 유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그래야지 똔똔인 거예요. 인건비 나가고 월세 나가고. 그래야지 똔똔인 거죠. 편의점 하나에서 순수익만 칠백만 원이 나올까? 그거는 편의점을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예. 근데 금액이 제가 카페를 보니까 금액이 상당히 높은 금액이죠. 어, 그렇습니다. 음. 자, 그러면 편의점 중에 손님이, 저희 건너편 편의점은 손님이 많은 편이에요. 그러면 건너편 편의점이 아닌 다른 편의점은 어떠냐? 다른 편의, 손님이 많지 않은 편의점은 문을 닫겠죠. 이렇게 되면은 한 다리 건너 편의점이 있는 곳은 셋 중에 하나는 편의점이 망합니다. 음.
저는 최저임금을 올리는데 절대 동의하지 않아요. 오늘도 건너편 아르바이트생이, 아르바이트생은 죄다 인건비가 오르길 바라겠죠. 기본적으로 당연히. 그러나 어, 상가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상가가 돈이 나와야 되니까 돈이 안 나오면 유지할 이유가 없는 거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 값에만 일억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인테리어 값이 일억이, 일억을 빼려면, 자, 만약에 알바를 쓴다 그러면 하루에 백 장 팔아도 안 남는 거예요. 인테리어 값 충당하려면 하루에 삼백 장은 팔아야 되는 거죠. 어. 삼백 장 팔아줄 거 아니면 나를 도와주는 게 아니다. 나한테 이득을 주는 게 아니야. <laughs> 그렇게 되는 거죠. 어쨌든 오늘 최저임금에 대한 기사가 나서 한번 봤습니다. 여기 보면은 고용 감소로 당연히 이어지겠죠. 음. 고용 감소로 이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가게는 문을 닫는 곳이 수두룩하게 나올 거예요. 지금 이게 구백팔, 음, 구천팔백육십만 원에서 또 올랐다. 나는 이 또 올랐다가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근데 지들이 원하지 않는 만큼 올랐다고 지금 표를 퇴장했대요. 미친놈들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돼서 가게가 얼마나 쉽게 망하나. 겨우겨우 유지할 수 있는 사람도 대출받아서 사채업자가 되-, 사채를 쓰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대출받아서 장사를 시작한 사람도 많아요. 그런 사람들 사채를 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면. 그러면 그 천 원 더 올리자고 발악했던 사람들을 죽이고 싶겠죠. 이 소상공인 중 그 골로 간 사람들 중에 분명히 민노총 사람들 죽이는 사람 나올 겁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돈 없는데 시작했는데 걔네들 때문에 인건비 올라서 망했다. 그럼 죽이고 싶을 것 같아요. <laughs> 과격하게 말하면 말이에요. 음, 나는 아무도 죽인 적이 없지만 그렇습니다. 음, 그냥 어, 빚을 내서 가게를 차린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봤습니다.